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행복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노후 생활에 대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의 주제는 자식 때문에 우울증 걸린 칠십 대 부모들의 비극, 이것만 피했어도 존엄한 노후가 가능했다입니다. 좀 무거운 주제지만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고민해 봐야 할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자식 잘 되라고 평생 희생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힘들지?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내 노후는 생각도 못했네. 손주 돌봐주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약 이십오 퍼센트가 우울증 증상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많은 분들이 자녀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주요 원인으로 꼽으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칠십삼 세 김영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아들 부부가 맞벌이를 한다며 손주를 맡아달라고 했을 때 기꺼이 손주를 돌봐주셨답니다. 처음에는 귀여운 손주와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어지셨고 손주가 아플 때는 책임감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셨답니다. 게다가 아들 부부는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했어요. 주말에도 자기들은 쉬어야 한다며 손주를 맡기고 김 할머니 자신의 병원 약속도 미뤄야 할 정도였죠. 결국 김 할머니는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셨고 지금은 정신과 치료를 받고 계신다고 해요. 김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손주가 귀엽고 사랑스럽지만 내 나이에 맞는 체력이 있는 게 아니니까. 내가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 처음부터 적절한 선을 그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결국 몸과 마음이 다 망가졌어. 여러분, 이런 사례가 정말 주변에 많습니다.
자식을 위한 희생이 결국 본인의 건강과 행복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또 다른 예로 칠십오 세 박정호 할아버지의 경우는 평생 모은 퇴직금을 아들의 사업 자금으로 모두 투자했다가 사업이 실패하면서 노후 자금을 완전히 잃어버리셨어요. 지금은 기초생활수급자로 힘겹게 살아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박 할아버지는 내가 조금만 더 냉정하게 생각했더라면 전 재산을 한 번에 아들에게 주는 게 아니라 일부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내 노후를 위해 지켜뒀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셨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자식에 대한 사랑이 지나쳐서 오히려 부모 자신의 존엄한 노후를 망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했더라면 이런 비극적인 결과를 막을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런 비극적인 상황을 피하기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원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 경계선 확실히 그어두기입니다. 여러분, 자식 사랑에 장사 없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맞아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랑이 여러분의 노후를 희생시키는 방향으로 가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해요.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할 때는 본인의 노후 자금을 먼저 확보한 후 여유분으로만 지원하세요. 제가 알고 있는 칠십이 세 이명자 할머니는 이런 원칙을 잘 지키셨어요. 아들이 집을 사려고 할 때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 할머니는 엄마가 도와줄 수 있는 금액은 이것뿐이야. 나머지는 너희가 대출을 받든지 더 모아서 사렴. 이라고 하셨대요. 처음에는 아들이 서운해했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부모님의 현명한 결정에 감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할 때는 반드시 이런 원칙을 세워두세요. 내 노후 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한번 지원했으면 계속 지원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린다. 대출 보증은 절대 서지 않는다. 이런 원칙들이 여러분의 존엄한 노후를 지켜줄 거예요. 두 번째는 동거의 함정 피하기입니다. 요즘 주거비가 너무 비싸다 보니 자녀들이 부모님과 함께 살자고 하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같이 살면 외롭지도 않고 좋겠다 싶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최근에 만난 육십팔 세 이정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딸네 가족이 우리 집에 같이 살게 됐는데 처음에는 좋았어. 근데 점점 내 집인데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라고. 티비 채널 하나 마음대로 못 돌리고 음식도 손주들 입맛에 맞추다 보니 내가 먹고 싶은 건 못 먹게 됐어. 결국 우울증까지 왔다니까. 전문가들은 가까이 살되 따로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말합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나 가까운 동네에 살면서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받는 형태가 좋다는 거죠. 만약 불가피하게 함께 살아야 한다면 꼭 지켜야 할 규칙이 있어요. 각자의 생활 공간을 분명히 구분한다. 가사 분담과 생활비 분담을 명확히 한다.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한다. 이런 규칙들을 처음부터 확실히 정하고 지켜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손주 돌봄의 한계 설정하기입니다. 손주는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죠. 하지만 매일 종일 손주를 돌보는 것은 칠십 대의 체력으로는 너무 버거운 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해요. 손주 돌봄은 주 이십삼 회 하루 사 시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 이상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칠십일 세 박영자 할머니는 이런 원칙을 잘 지킨 경우예요. 처음에 며느리가 맡아달라고 했을 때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만 봐줄 수 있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다른 날은 제 노인 대학 수업도 있고 친구들 만나는 약속도 있거든요. 덕분에 손주도 예쁘게 잘 보고 제 생활도 잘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처음부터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자녀와의 건강한 대화법 익히기입니다. 우리 세대는 자식들에게 뭐라고 하기가 참 어렵죠. 내가 너 낳고 키웠는데? 라는 생각도 들고 자식이 서운해할까봐 걱정도 되고. 하지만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자녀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효과적인 대화법은 이렇습니다. 너가 아닌 나 메시지를 사용하세요. 내가 자꾸 돈을 달라고 해서 힘들어 보다는 나는 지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더 도와주기 어려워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해요. 너희가 나를 에이티엠기 취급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 내가 계속 손주를 봐주면서 너무 지쳤어. 좀 쉬고 싶어. 이렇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자녀들도 부모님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마음가짐 갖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왔잖아요. 이제는 우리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차례입니다. 칠십사 세 김순옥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칠십이 넘어서야 깨달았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걸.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요. 수채화 그리는 것도 배우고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니고 자식들한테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아요. 여러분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보세요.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찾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시작해 보세요. 자, 이제 실제로 자식 문제로 우울증을 겪다가 이를 극복하신 분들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팔 세 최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최 할아버지는 아들의 사업을 위해 퇴직금 대부분을 투자했다가 사업이 망하면서 노후 자금을 잃었어요. 게다가 아들은 실패 후 연락도 잘 안 하고 명절에도 찾아오지 않았답니다. 최 할아버지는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노인복지관에서 무료 상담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되셨대요. 처음에는 내가 무슨 상담을 받나 하고 망설이셨지만 용기를 내서 참여하셨어요. 상담사는 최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조언했답니다. 아들에 대한 미련과 원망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행복에 집중하세요. 최 할아버지는 상담사의 조언에 따라 복지관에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노래 교실도 다니고 친구들도 사귀고 작은 텃밭도 가꾸셨대요. 그렇게 일 년이 지나자 우울증이 많이 나아졌고 지금은 오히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신대요. 최 할아버지는 자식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지 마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라고 조언하셨어요. 두 번째 사례는 칠십오 세 이미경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할머니는 아들네 가족과 함께 살면서 손주 둘을 돌봐주고 집안일도 도맡아 하셨어요. 처음에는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몸도 마음도 지쳐갔답니다.
특히 며느리와의 갈등이 심해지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으셨대요. 결국 이 할머니는 용기를 내서 아들 부부에게 나는 이제 따로 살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아들 부부가 반대했지만 할머니가 단호하게 뜻을 밝히자 결국 이해하게 됐대요. 다행히 근처에 작은 임대 아파트가 있어서 그곳으로 이사하셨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손주들을 만나고 나머지 시간은 자신만의 생활을 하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대요. 이 할머니는 내가 왜 이렇게 빨리 결정하지 못했을까 후회돼요. 가족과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서로를 위한 것임을 이제야 알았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사례는 칠십육 세 박정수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자녀들에게 계속 경제적 지원을 해오다가 본인의 노후 자금이 바닥나는 상황에 이르렀어요. 자녀들은 이미 박 할아버지의 지원에 익숙해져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하자 서운해하고 연락도 뜸해졌대요. 그때 박 할아버지는 노인 취업센터의 도움을 받아 경비원 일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자존심도 상하고 몸도 힘들었지만 조금씩 적응하셨대요. 월급은 많지 않지만 규칙적인 생활과 사회활동 덕분에 우울증이 많이 호전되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셨답니다. 박 할아버지는 내가 자식들에게 너무 많이 퍼줬던 것이 문제였어요. 이제는 내 돈은 내가 관리하고 자식들도 스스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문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용기 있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자식들에게 이제 그만이라고 말하는 것, 독립적인 생활을 선택하는 것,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 모두 용기가 필요한 일이지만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결단입니다. 둘째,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노인복지센터, 정신건강센터, 노인상담 프로그램 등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전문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도움을 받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셋째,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이제 와서 뭘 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변화를 시작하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존엄한 노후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노후 자금 관리 계획 세우기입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본인의 재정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얼마를 가지고 있고 매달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를 쓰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노년 재무 상담사 김철호 씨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최소한의 생활비와 의료비는 반드시 확보해 두세요. 그리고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금액의 한도를 미리 정해 놓으세요. 그 한도를 넘어서면 절대 주지 않겠다는 원칙을 세우세요. 집 한 채가 전부인 경우라면 주택연금이나 농지연금 같은 제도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런 제도를 통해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새로운 친구 관계 만들기입니다. 자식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같은 나이대의 친구들을 사귀는 것이 중요해요. 복지관, 경로당, 동호회 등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육십팔 세 이강숙 할머니는 동네 경로당에 나가기 시작한 후 내 인생이 달라졌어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니까 서로 위로도 되고 좋은 정보도 얻고 무엇보다 웃을 일이 많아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전문가들은 노년기에는 자식보다 친구가 더 중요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우울증 위험도 줄어든다고 해요. 여러분, 혹시 난 이제 나이가 많아서 새 친구를 사귀기 어려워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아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친구를 만나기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지역 노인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노래교실, 댄스교실, 서예, 요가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건강한 취미생활 찾기입니다. 자식 생각만 하다 보면 우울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신만의 취미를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칠십삼 세 정영수 할아버지는 육십 년 넘게 살면서 한 번도 취미라는 걸 가져본 적이 없었어요. 그저 일하고 자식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았죠. 그런데 우연히 시작한 등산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매주 산에 오르면서 새로운 활력을 찾았고 우울한 마음도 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었을 때 하고 싶었지만 미뤄두었던 취미가 있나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여행? 지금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취미 활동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찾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활동이에요. 네 번째, 자식과의 건강한 관계 재정립하기입니다.
자식과 완전히 관계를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상담사 이지영 선생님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 적절한 경계선을 그어야 합니다. 서로 독립적인 성인으로서 존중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받되 과도한 의존은 피해야 해요. 건강한 관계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정기적으로 만나되 너무 자주는 만나지 않기. 예를 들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함께 식사하거나 활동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아요. 경제적 도움은 명확한 한도 내에서만 제공하기. 이번 한 번만이라는 생각으로 도와주지 말고 미리 얼마까지 도울 수 있는지 한도를 정해 두세요. 손주 돌봄도 스케줄을 정해서 하기. 언제든지 맡길 수 있다는 생각을 자녀가 갖지 않도록 명확한 시간과 날짜를 정해 두세요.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느껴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다섯 번째, 전문가의 도움받기입니다. 우울증은 혼자서 이겨내기 어려운 병입니다. 증상이 심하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수 교수는 노년기 우울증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팔십 퍼센트 이상이 회복되는 질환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며 치료를 미룬다고 해요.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주 이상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 평소 즐기던 활동에 흥미를 잃음, 식욕이나 체중의 변화, 수면 장애, 잠을 너무 많이 자거나 적게 자는 경우, 피로감과 에너지 저하, 무가치감이나 죄책감, 집중력 저하, 죽음에 대한 반복적인 생각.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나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찾아가세요. 상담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건강한 노후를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작은 성공 경험 쌓아가기입니다. 우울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 경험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자 장현정 박사는 아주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우울증 극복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에요. 오늘 삼십 분 산책하기, 오랫동안 연락 안 하던 친구에게 전화하기, 새로운 요리 한 가지 배워서 만들어 보기, 일주일에 한 번 영화 보러 가기. 이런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면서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긍정적인 생각 훈련하기입니다. 우울증은 부정적인 생각의 악순환에 빠지게 만듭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생각을 의식적으로 훈련해야 해요. 심리치료사 박지원 선생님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해. 좋은 날씨에 감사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해. 이런 식으로요. 또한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이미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어. 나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 이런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매일 연습하다 보면 점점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자식 때문에 우울증 걸린 칠십 대 부모들의 비극과 이를 예방하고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앞으로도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변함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랑이 여러분의 행복과 존엄한 노후를 희생하는 방향으로 가면 안 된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자식에게 경제적 지원을 할 때는 본인의 노후 자금을 먼저 확보하세요. 내 통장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우세요. 둘째, 동거보다는 가까이 살되 따로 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불가피하게 동거해야 한다면 명확한 규칙을 정하세요. 셋째, 손주 돌봄에도 한계를 설정하세요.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만 이런 식으로 정해두는 게 좋아요. 넷째, 자녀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나 메시지를 사용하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다섯째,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나만의 취미를 찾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마지막으로 우울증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치료를 통해 건강한 노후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만났던 한 할머니의 이야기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이분은 평생 세 자녀를 위해 사셨고 노후에도 자녀들에게 경제적 지원을 계속하다가 본인은 생활고를 겪게 되셨어요. 자녀들은 이미 부모의 지원에 익숙해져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하자 발길이 뜸해졌대요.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던 할머니는 어느 날 이런 글귀를 보게 되셨다고 해요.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누가 쓸 것인가? 나인가 아니면 다른 누군가인가? 그 순간 깨달음을 얻으셨대요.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은 내가 써야 한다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자녀들에게 더 이상 경제적 지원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의 원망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관계가 개선되었다고 해요. 할머니는 지역 복지관에서 하는 공예 교실에 다니기 시작했고 거기서 만든 작품들로 작은 전시회도 열었대요. 지금은 우울증에서 완전히 벗어나 밝은 모습으로 지내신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어요. 내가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해요. 자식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자식들도 나를 존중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식 사랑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존엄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함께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행복한 노후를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인생행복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